안녕하세요. 왕산입니다. 왕산은 광명시의 신당을 모시고 있는 어, 광명점집에 어, 라고 합니다. 또 어, 시흥 대, 시흥점집에도 왕산이 법당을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방송 청취하시기 전에 왕산에게 사랑 구독이고요. 관심은 좋아요입니다. 옆에 알림종도 삼 종 세트도 빵빵 누르시고 삼 종 세트 누르시고 방송을 청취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이제 돼지띠에 대해서 어, 사월달 오월달 돼지띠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또 돼지띠에서 나이별로 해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돼지띠 사십 세 돼지띠, 오십이 세 돼지띠, 육십사 세의 돼지띠라고 합니다. 여기 사십 세의 돼지띠는 어, 참 고집세죠. 고집셉니다. 고집셉니다. 여기 돼지띠도 결혼 일찍 하면은 절대적으로 안 됩니다. 근데 여기 돼지띠는요, 어, 이제, 어, 사월달, 야, 사월달, 오월달에 들어서서 여기 돼지띠는 좋습니다. 사월달이라도 오월달이라도 사월, 여기 사십 세 돼지띠는 직장의 문서 이직 관계에 또한 결혼 소식도 있다라고 하니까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돼지띠 여기 사십 세 남녀 여러분, 어, 사월달 오월달에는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하니까, 기쁜 소식이 있다고 하니까 달로는 별로야. 사월달 오월달 다 별론데, 어, 운으로 봐가지고 사십 세의 운세가, 어, 남녀간에 있어서 결혼운도 열려 있고요. 사업에, 사업에, 어, 문, 자영업자라고 하면 사업의 문도 열려 있고요. 계약하는 것도 있고 문서 잡는 것도 있다라고 합니다. 또한 그동안에 연락이 끊겼던 곳에도 연락이 오고 기쁜 소식이 있는 달이라고 하니까 기대도 좋겠고요. 오십에서 여기 남녀 여러분은 생일 각자가 오십이 세 돼지띠지만 생년월일에 따라 각각 틀리잖아요. 그 사월달 오월달에 들어서서는 지금 자영업에 있어서 여기 오십이 세 남녀 여러분 자영업에 있어서 그 이제 새로운 변화가 있습니다. 올해는. 그래서 변고가 싫던 졸던 한 거를 버리고 새로운 거를 시작하는 그런 해라고 합니다. 그러나 사월달 오월달 달로 봐갖고는 어, 그리, 어, 좋은 달은 아닌데요. 어, 그래도 운 자체가 좋기 때문에 사월달 오월달은 그래도 뭔가 정신이 없고 분산하고 산란스럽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어. 그런데도 잘, 어, 넘기고 이제 곱게 사월달 오월달 잘 넘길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은 고민이 많아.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
이래야 먹고 살을까 저래야 먹고 살을까 걱정이 많아. 그런데 자영업에 하시는 분은 몸 변화가 있고요. 직장에 근무하고 있는 분도 직장에 변수가 있는 해라고 합니다. 그러나 오십이 세 여기 남녀 여러분의 각자 타고난 생일이 틀리지만 어, 여기에 또 생일에 따라서 십이 구설이 있는 분도 계실 거고요. 또한 사월, 오월 달에 들어서서 뭔가 사업을 추진하려고 하는데 걱정이 많은 그런 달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감안하시고요. 너무 많은 걸 추진하시면 안 됩니다. 좀 조심 있게 어, 생각을 해서 하나하나 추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사월달, 오월달에는 인간으로 인해 갖고도 근심이 있어라는 그런 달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남녀간에 있어서 좀 티각티각거리는 것도 있고요. 부부간에도 문제가 생길 거고요. 또한 자영업의 손님들도 진상이 조금 들어와서 속을 좀 썩기는 해. 그러나 전반적으로 해운년 자체는 좋습니다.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자, 여기 육십사 세의 여기 돼지띠는요. 금전관계에 있어서 매우 힘듭니다. 생년월일에 따라 틀리겠지만 남녀 여러분, 육십사 세 남녀 여러분 건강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달에는 사월달하고 오월달에는 건강 매우 조심해라 소리가 있고요. 자본으로 금전관계에 있어서 여기서 저기서 돈 달라. 그동안에 돈 쓰고 안 갚았으면 여기저기서 돈 달라고 막 쪼아대갖고 정신이 없을 겁니다. 육십사 세 남녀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되겠네. 이 사월달하고 오월달에는 잘못하면은 건강으로도 문제가 생기는 달입니다. 그러니까 좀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월달, 오월달에는 육십사 세 남녀 여러분 금전관계도 조금 막혀있는 형국이고요. 십이 구설이 있고요. 사람들로 인해 갖고 휘둘리고요. 이 머리가요 조금 정신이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사, 오월달 매우 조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왕산에게 관심은 구독이고요. 사랑은 좋아요입니다. 또 알림 설정 종도 빵빵 누르시고 삼 종 세트 누르시고 방송 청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녀 여러분, 돼지띠 남녀 여러분, 나이별로 사십 세, 오십일 세, 육십사 세 남녀 여러분, 육십 세, 육십사 세 남녀도 어, 참 가정 이루기 힘들어. 일부 종사, 이부 종사 하기도 힘들고 인간의 덕도 없다 그래. 자기가 벌어서 노력한 것만큼 가서 헤쳐나가야 되는데 그 금전 다 벌은 거 어디 갔나 몰라. 금전이 다 휘휘 날라갔다 그래. 어떻게 된 게 오늘은 괜찮겠지 하면 또 내일 일이 터져가지고 금전이 여기저기 줄게 천지야.
돈 관리 잘 하셔야 된다라고 하고요. 또한 사, 오월 달에는 건강 잘 챙기시고 금전 잘 챙기시고요. 금전 관계가 조금 사, 오월 달에는 융통이 조금 어렵다라고 하고요. 또 사람들로 인해서 휘둘린다 소리가 나왔고요. 오십이 세 여기 남녀도 다 일 부 정사, 이 부 정사 여기도 사주가 만만치가 않아. 아주 그냥 힘들 때가 너무 많아. 어떤 이놈이 긴가 저놈이 긴가라고 발을 푹푹 담가봐도 다 쓸만한 남자가 없다 그래. 굉장히 힘든 오십이 세의 돼지띠라고 합니다. 사십 세의 남녀 여러분도 결혼 늦게 해야지 일찍 하면은 가정 깨진다 소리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사십 세 남녀 여러분 올해는 문서 잡는 것도 있고요. 계약권 잡는 것도 있고요. 직장에 있어서 승진하는 것도 있다라고 합니다. 삼, 사월 달만 사월 달, 오월 달만 잘 넘기고 봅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